챔피언스리그에서 또 하나의 전설이 쓰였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의 괴물 공격수 엘링 홀란. 그가 무려 역대 최소 경기 만에 U 챔피언스리그 통산 50골을 돌파했습니다. 그동안 메시, 호날두, 레반도프스키 같은 전설들도 이 기록을 세우는데 훨씬 더 많은 경기가 필요했는데요. 홀란은 단 50경기 만에 이 놀라운 업적을 해낸 겁니다. 맨시티는 19일 오전 4시 영국 맨체스터에 위치한 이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5년 2026 시즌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phase 1라운드에서 강호 나폴리를 상대로 2대0 승을 거두며 조별리그를 또 한 번 지배했죠. 홀란의 골과 함께 맨시티의 조직력은 유럽 최강이라는 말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. 이제 질문은 단 하나. 홀란은 과연 챔피언스리그 최다 득점자까지 갈 수 있을까요?